의고 제3수. 중추에 때맞추어 비 내리니 첫 우뢰가 동쪽 끝에서 울린다. 뭇벌레들 저마다 잠에서 깨어 놀라고 초목은 여기저기 싹을 틔워 뻗어간다. 훨훨 날아 갓 돌아온 제비들은 쌍쌍이 내 움막집으로 날아든다. 먼저 둥지는 그대로 있어 짝지어 옛 살던 데로 돌아온 것이리라. 너희들과 헤어지고 난 이래로 문 앞들은 날로 황폐해졌도다. 내 마음이 본래 돌이 아니라 옮겨가지 않겠지만 그대들의 심정은 진정 어떠한가?